아니, 충분히 되겠는데? 막 슈팅 숫자 8대0 나도 VAR 판정 10분 동안 무슨 생각했겠어, 선수들, 레알 선수들.
호빙요.
자, 초반부터 확실히 리버풀이 점유율을 좀 가져가면서 거세게 몰아붙이는 장면이 잦았어요. 슈팅 숫자도 초반에 거의 8대 0까지 나왔고, 반면에 레알은 일명 해조 전술, 비니시우스 벤제마한테 공간에 때려 놓으면 둘이 주고받고 해결. 레알은 진짜 주 전술인 비니시우스가 오늘 시종일관 개 무섭긴 했어, 리버풀 입장에서. 일단 비니시우스가 공을 잡으면 결과가 어떻듯 챌린지를 하잖아, 수비수를 앞에 두고. 그게 만약에 내가 리버풀 선수 입장에서라면은 비니시우스가 항상 공 잡았을 때 가장 불안했을 것 같아. 자, 전반 15분 아놀드 돌파 후 크로스, 살라의 오른발 슈팅이 있었는데 쿠르투아의 슈퍼세이브에 막혔어요. 이게 아마 쿠르투아의 첫 슈퍼세이브의 시작이었을 텐데, 그리고 전반 18분 리턴 아주 좋게 나온 거 아놀드의 슈팅이 터무니없이 하늘로 솟았어요. 이 터무니없는 슈팅을 왜 얘기했냐? 초반에 리버풀이 슈팅 좋은 게 몇 개가 있었어. 근데 그걸 쿠르투아가 한 개는 슈퍼세이브, 두 개는 그냥 가운데 서서 어서 오십시오 keeping이 있었단 말이야. 그럼 이 세 개의 슈팅 사이즈에서 리버풀 선수들은 부담을 느끼는 순간이 있다고. 어? 오늘 이거 웬만큼 차서 안 들어간다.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서 조기 축구에 혼자 키퍼 선출이 온 거야. 그럼 웬만하게 때려선 짬이 안 나오거든요. 쿠르투아가 키도 커서 리버풀 선수들이 느끼는 부담은 더 컸을 거야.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? 이런 아놀드 슈팅 찬스처럼 더 구석을 보고 강하게 때리려 그래. 쿠르투아 상대로는 원더골 아니면 안 들어가니까. 쿠르투아 상대로 골대 안으로만 정확히 찾아. 이게 안 통한다고 아예. 그러다 보니까 좋은 상황에서 아놀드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슈팅을 날린 거예요. 이게 쿠르투아가 상대팀에게 주는 압박인 거죠. 이거를 내가 18분에 메모했어. 전반 18분에. 근데 앞으로 보세요. 그리고 바로 20분에 마네의 슈팅. 쿠르투아의 또 한 번의 슈퍼세이브가 있었죠. 이거는 들어가는 거였어. 이거는 그냥 먹었어야 돼. 골 먹었어야 돼. 근데 쿠르투아가 막았죠. 쿠르투아가 최근에 좀 부진한 게 있어도 세계 1위 골키퍼는 맞는 것 같아. 키가 2m가 거의 다 되는데 반응 속도 이런 애들 꼭 한 번씩 나오잖아. 쿠르투아 이전에는 체흐였죠. 27분에 파빙유 슈팅 또 떴어요. 오늘 그냥 중거리 슛 발에 잘 맞춰서 골대 안으로만 때려야지. 그리고 상황은 하늘에 맡겨야지. 그 다음 상황은 오늘이 이거 안 된다고. 리그 아니야. 단판 결승이야. 뭐 비겨도 이번 거 안 들어가도 나중에 없어. 그리고 전반 끝나기 직전 벤제마의 오프사이드 사건. 이거는 왜 오프사이드냐? 마지막에 리버풀 선수의 터치가 있었지만 발베르데 소유권이 확실한 순간에서 발베르데 발이 맞는 순간 벤제마 위치가 오프사이드였다는 판결입니다.
뭐 오프사이드 룰이 몇 번 바뀌어서 저도 헷갈리는데 그렇다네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해요. 이 오프사이드가 누구한테 흐름이 넘어왔냐? 레알로 완전히 넘어옵니다. 레알이 전반에 해보고 초반에 와, 확실히 빡세다고 생각했을 거야. 근데 오프사이드로 선언됐지만 이 공격 상황에서 엄청난 자신감을 얻었어, 레알은. 아니, 충분히 되겠는데? 막 슈팅 숫자 8대0 나도 VAR 판정 10분 동안 무슨 생각했겠어, 선수들, 레알 선수들. 이거는 레알이 상황 잘 만들어내고 골까지 간 거였어요. 레전드 선수들도 트위터로 이거 골이라고 이해가 안 간다고 심판 해명해야 된다고 진짜 많이들 그랬어. 누구 하나 명백히 오프사이드라고 하는 레전드들이 없었어. 반면에 그 VAR 보는 10분 정도의 시간 동안 리버풀? 진짜 좆됐다. 심장 개 쪼그라들었겠지. 이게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레알, 리버풀 서로의 플레이에서 느껴졌어. 리버풀 후반전 시작하고는 전반전처럼 정교한 공격 상황 못 만들었고, 그렇다고 한 템포 쉰다고 전반전처럼 빌드업 안 됐어, 리버풀. 반면에 레알은 전반전에 좀 웅크리고 있었다면은 후반전은 무슨 손에 갑자기 칼이라도 쥔 듯 플레이 기세가 달라졌어. 그러다 58분 모드리치로부터 시작된 레알의 정확히 의도된 빌드업 플레이, 발베르데의 크로스, 비니시우스의 마무리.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뭐 누가 미리 어디 위치에 잡았어야 되고 아놀드가 왜 비니시우스를 왜 체크 못했냐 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. 이 골 장면에서 그냥 그 흐름과 기세에 넘어온 레알의 전형적인 플레이였어. 그 후로부터는 이제 리버풀이 계속 다시 한번 거세게 몰아붙였죠. 63분에 살라가 오른쪽에 치고 들어와서 왼발 먼 포스트 보고 감았는데, 그럼 골키퍼들 보통 fingertip이나 손바닥으로 가까스로 쳐내야 되는데 쿠르투아 손 한참 남더라. 미리 가서 그냥 여길로 쳐내더라, 여길로. 그리고 73분에 아놀드 슈팅, 이거는 뭐 거의 크로스였나 싶을 정도로 빗나갔고, 오늘은 쿠르투아가 MVP가 맞는데 오늘 MVP 정해졌나요? 쿠르투아가 무조건 MVP겠죠? 그리고 오늘 경기 보면서 뭐 따로 메모는 안 했지만 벤제마 비니시우스 보러 왔다가 카르발 밀리탕한테 반하고 가는 느낌이었어요. 밀리탕 약간 예전에 러시아 월드컵 때 미란다 아세요? 브라질 수비수? 진짜 러시아 월드컵 때 미란다 개철벽이었거든요. 진짜 아는 사람은 아는 브라질 벽. 미란다 생각났고 오늘 밀리탕은, 카르발은 와, 이제 전성기인가 싶을 정도였어. 워커가 잘할까 카르발이 잘할까 막 그냥 중간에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카르발 92년생이죠. 81분에 케이타 슈팅 또 후지산 대폭발 슛. 이렇다니까 전반 18분에 메모한 게, 제가 그 메모한 쿠르투아 스노우볼이 후반 81분에도 나오는 거예요.
82분 살라 1대1 잘 제켜놓고 오른발 슈팅, 쿠르투아 진짜 미쳤다라는 소리밖에 안 나왔고, 리버풀은 정교함이 없었나? 살라, 마네, 디아즈 위협적이긴 하나 결국 마무리 정교함이 없었다? 아, 원래 정교함 있는 선수들이지. 다만 밀리탕 카르바할 앞에서 정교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. 진짜 좋은 선수들이야 오늘. 그 정교함을 채워줄 수 있는 선수가 원래 피르미누였는데 요즘 폼이 너무 떨어진 관계로 주전에서 살짝 밀려서 뭐 어쩔 수 없었지만 뭐 교체로 들어온 조타도 마찬가지였고, 그 정교함. 오늘 전 세계에서 축구 제일 잘하는 선수들끼리 만난 거잖아. 뭐 이 중에는 전 세계에서 뭐 체력이 제일 좋은 선수가 있을 수도 있고, 뭐 헤딩을 제일 잘하는 선수, 뭐 수비를 제일 잘하는 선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럼 오늘 축구를 제일 잘했던 선수는 누군지 아세요? 소위 말해서 공을 제일 잘 차는 사람? 그냥 닭 모드리치였어. 뭐 눈에 띄는 엄청난 활약이 아니었어도 그냥 공 한 번 가졌을 때 keeping이나 뭐 이런 수들이 괜히 발롱도르가 아니더라. 그러니까 결국 결과론적으로 따져서 오늘 레알이 이긴 게 뭐 챔스 DNA야 아니면은 뭐 레알 선수들의 짬에서 나오는 경기 운영이야 뭐야? 쿠르투아 아니야?